자, 오늘 새로 나온 길드 레이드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옥 난이도 좋다. 가겠습니다. 가자. 오, 뭐 시뻘게 그냥 시뻘게 아주. 아니 못 잡는 건가 근데? 마지막 라운드까지 못 가는 거 아니야 이거? 자, 뭐가 나온지 봅시다. 와, 제어칩. <laughs> 야씨, 제어칩이 나온다고? 2tier 갑옷. 야씨, 지리는데? 보상 지리는데요? 2tier 갑옷에다가 제어칩 미쳤다 이거. 얘는 뭐 주지? 뭐 주지? 이게 나오나? 길드 레이드. 여기서 두 번째 거 얘는 2tier 2tier까지 나오고 스킬 삼위일체랑 기술의 달인, 그리고 RS도 나오고. 와, 좋다. 너무 좋다. 그리고 3라운드 3라운드는 우와, 3라운드부터 3tier 나오는구나. 지렸다. 좋다. 자, 또 뭐 나오나요? 2tier 이상? 좋은 거? 뭐야 이거 왜 이래? 보상 왜 이래 이거. 자, 제발. 제어칩! 5번 스킬의 제어칩? 야, 이거 제어칩 잘 나오네. 제어칩 잘 나오네. 이제 좀 이제 길드원 분들 이제 스펙이 조금 조금씩 올라가겠네요. 큰일났다. 올 회피 채팅 나왔다. 이거 좆됐다. 잠깐만, 급한 대로 명중 올려드릴게요. 제가 명중 올려드릴게요. 명중 3 올려드림. 아, 자, 명중 3 올려드림. <laughs> 급한 대로 명중 3 올려드렸어요. 지금 미스 뜨는 사람들 명중이 대충 얼마인가? 아, 지금 미스 나시는 분들 명중 몇이세요? 한 1300 정도, 한 1350 이상 되는. 1283에 미스 안 난다네요. 1251대 올회피 확인. 자, 명중 1250 올미스. 그래도 지금 이 보스를 4분 되기 전에 잡으면 그래도 할만할 것 같아요. 4분 되기 전에 잡으면 될려나? 되겠다. 되겠다, 되겠다. 아슬아슬하게 잡겠다. 아슬아슬하게 잡겠다. 아씨, 한 다음 주 길드 레이드 때는 이제 좀 더 빨리 잡겠네. 아슬아슬하게 잡겠다. 응, 될 것 같아요. 자, 나와라. 뭐야 이거. 아이씨, 아이씨, 이거 아니지. 아니 보상 이거 왜 이래 이거. 아니 보상이 이상한데. 3tier는 왜 안 주는 거야? 3tier. 아니 3tier를 줘야지. 자, 이번에 3tier 나오길 바라면서. 와이씨, 이거 뭐냐 이거.
잠깐만, 님들. <laughs> 올미스 나시는 분 명중 말씀해주세요. 4라운드 1250 올미스, 5라운드 1320 미스, 1353까지 올미스, 1353까지 올미스. 야, 이거 큰일났네. 자, 이씨, 어떡하냐 이거. 이거 막 죽어나가는 거 봐 이거. 와, 나도 피가 달 정도면은, 야, 이거 안되겠다. 피가 안 깎이는데? 피가 안 깎이는데요? 아니, 님 보스를 쳐요? 라바 잡아야 된다고요? 라바? 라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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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바. 이거 되나? 아씨, 조졌네. 좋은 거 나온 게 없는 거잖아 그러면은. 야, 라바를 안 잡아도 될 것 같은데? 광역딜로 그냥 묻혀서 무딜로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라바는? 야, 이거 못 잡겠다. 2분. 아니 이게 아유, 못 잡는다. 아이씨. 아이, 못 잡네. 야, 아프긴 아프다, 근데 진짜. 피가 쭉쭉 나네. 요씨. 다음 주쯤이면 잡을 수 있을란가? 다음 주나 다다음 주쯤에 잡힐련가? 뭐야, 내가 죽었어. 왜 죽었어? 이거 왜 죽어? 나도 죽었어? 와, 실패. 까비. 와, 세다. 세다, 세. <laughs> 아이씨. 야. 아니, 그래도, 아니, 22만 투력이면은 제가, 아니, 님들, 솔직히 리니지라이크에서 과금 왜 합니까? 장판 피하기 귀찮아가지고 장판 맞아도 피 안 닳게 하려고 지금 내가 1억 8천을 썼는데, 아니 1억 9천을 썼는데, 에? 아니 1억 9천을 썼는데 장판을 피해야 돼? 아니 인간적으로 이게 맞아요? 야, 이씨. 출석 체크하고 경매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니 1억 9천 쓰고 장판을 피해야 되는 게 말이 돼 이게?